오늘은 분당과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의 하이엔드 전원주택 분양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사십 세대 단지 형성 예정이고 현재는 다섯 세대 분양 중입니다. 또 단지 입구에는 대형 문주 게이트가 설치가 될 예정이고 또 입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커뮤니티와 관리동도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. 또 오늘 안내된 세대는 넓은 벙커 주차장이 있고 또 sunken garden과 또 수영장, 사우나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또 일 층에는 운치 있는 멋스러운 잔디 정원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안내된 세대는 집안 어디에서나 탁 트인 전망이 좋은 전원주택입니다. 교통은 분당 판교 자차 십 분에서 십오 분대로 이동할 수가 있고요. 또 오늘 안내된 세대는 오십칠 번 국도에서 가까이 있어서 광역버스 정류장과 마트, 병원, 각종 편의시설과 초등학교 도보 삼 분에서 오 분대로 이동할 수 있는 입지가 좋은 전원주택입니다. 오늘 안내된 세대